네. 이거 이름이 회지라고 나왔는데 그 첫 표지를 보면 이게 무슨 회지인가 싶은 의문이 많이 갈 겁니다. 이거는 진주문인협회에서 나온 첫 창간호입니다. 진주문인협회는 전국에서 제일 먼저 생겼습니다. 한국문인협회가 생기기 이전에 한 오십 년대 말쯤 생겼는데 회지는 육십 년대 초에 나왔습니다. 어, 진주로 말하자면은 성곽의 땅입니다. 옛날 진주 목이 목으로 있는 시절에는 남쪽 지방의 지역의 대표적인 도시로서 어, 진주는 시민 농민 봉기가 먼저 생겼고, 그 다음에 형편운동이 전국에서 제일 먼저 생겼고, 그 다음에는 한국의 지방지가 진주에서 제일 먼저 생겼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진주에서 먼저 생긴 거는 한국 차인회 진주에서 먼저 생겼고, 그 다음에는 어, 문인협회가 생겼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진주는 항상 그 앞선 문화의 선구자로서 개천예술제가 전국에서 제일 먼저 생겼다는 얘기도 먼저 말씀드렸습니다만은, 진주 사람들은 깨어 있어서 어, 문인협회를 제일 먼저 만들어 가지고 그때는 그냥 문인들 모임이라고 그래서 회지라고 아마 만든 것 같습니다. 그 이 회지가 나온 것은 육십사 년도입니다. 육십사 년도에 이 회지가 나왔는데 그 회지를 내신 분은 첫 문인협회 회장이 최재호 선생님이신데 그분은 시조 시인이었습니다. 시조 시인이면서도 진주의 사학을 건설하여서 삼면여중고를 운영하신 교육자이기도 합니다. 이 책을 나온 회지 속에 글을 내신 분은 스물일곱 분의 시인이라든가 뭐 작, 시인 또한 수필가들의 작품이 있습니다. 작품이 있는데 이 책 속에는 그 대구에서 나신 이효상 선생님, 옛날에 그 정치를 좀 하셨지요. 국회의장 하시던 이효상 선생님의 시가 있고, 또한 진주 출신의 유명한 이형기 선생님, 낙하의 시로서 유명한 그분의 시도 실려가 있고, 초창기 창간호로서 이 책이 그 지역 문단을 연구하시는 분들은 많은 참고가 되리라 믿습니다.